젊고 아름다웠던 에마는 홀아비가 된 샤를 보바리와 결혼했다. 샤를은 열정적이고 다정다감한 것과는 거리가 멀었지만 아내인 에마를 극진히 사랑했다. 반대로 에마는 정열적인 에너지의 소유자로 이따금 그림을 그리거나 피아노를 치며 시를 사랑했다. 맙소사! 내가 왜 결혼했을까? 어쩌면 보바리 부부의 결혼 생활은 처음부터 어긋나 있었는지도 모른다. 에마의 따분함은 무도회에 다녀온 후로 걷잡을 수 없이 커져만 갔다. 그렇게 에마는 까다롭고 변덕스러워졌다. 하지만 샤를은 에마를 여전히 사랑했기에 더 큰 마을로 이사하기로 결정했다. 그곳에서 에마는 레옹이라는 청년을 만났다. 음악을 연주하세요?
아니요. 하지만 아주 좋아합니다. 저는 특히 시인을 좋아합니다. 시가 산문보다 더 감동적이고 눈물을 더 잘 자아낸다고 생각해요.
도시와 예술에 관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던 그와 에마는 조금씩 가까워지기 시작했다. 그 후로 레옹은 여러 번 그녀의 집을 찾아갔다. 실례가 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과 친밀해지고 싶은 욕망에 휩싸였다. 레옹은 에마를 사랑했지만 그녀는 유부녀에다 딸까지 있었다.
정말 미친 짓이지. 어떻게 저 여자에게 다가갈 수 있겠어?
레옹은 결국 그녀가 있는 곳을 떠나기로 했다. 그리고 그 전에 에마에게 작별 인사를 건네기 위해 그녀를 찾아왔다.
의사 선생님은 안 계신가요?
안 계세요. 둘은 복잡한 시선을 나누다 마지막 인사를 건넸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맞잡은 두 손의 온기를 느낄 새도 없이 그렇게 레옹은 떠났다. 에마는 자기 자신이 불행한 여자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다. 그런데 그런 그녀에게 이번엔 로돌프라는 남자가 나타났다.
아, 오늘은 당신과 함께 있어서 행복한데?
그는 처음부터 마치 꿀을 바른 것 같은 노골적이고 달콤한 말로 에마를 유혹했다.
당신을 보게, 가만히 바라보게 해주세요.
로돌프는 에마의 손을 잡았고 처음엔 에마도 거절했으나 결국 그의 손을 받아들였다. 로돌프는 에마의 건강을 걱정하는 척하며 자신이 그녀에게 승마를 가르치기를 샤를에게 권했다. 불쌍한 샤를은 아내의 건강을 진심으로 염려했기에 로돌프에게 감사까지 하며 그에게 맡겼다. 오, 로돌프. 에마는 로돌프에게 몸을 맡겼고 둘은 계속해서 사랑의 미래를 나눴다. 그녀는 비싼 돈까지 들여 로돌프에게 선물을 아끼지 않았다. 둘이 함께 해외로 도망치려고 했던 그날까지도 에마는 사랑이 담긴 연애 편지를 멈추지 않았다. 하지만 로돌프에게 돌아온 답장은 그녀를 쓰러지게 만들었다.
사실 로돌프는 지독한 허풍쟁이 호색한일 뿐이었다. 이를 몰랐던 에마는 그와 떠나기 위해 남편의 재산을 몰래 팔아서 짐과 가방을 준비했지만 그것들은 전부 빚으로 남아버렸다. 하지만 샤를은 에마를 사랑했기에 돈을 아끼지 않고 연극을 보러 갔다. 이 모든 것은 오직 아내를 위한 것이었지만 하필이면 거기서 에마는 레옹을 만났다.
불편하오.
네, 숨이 막혀요. 나가요. 레옹은 나가는 보바리 부부를 따라와 샤를이 돌아가더라도 에마만 이곳에 남아 다른 연극을 또 보는 게 좋겠다고 설득한다. 불쌍한 샤를은 또다시 에마를 위해 그녀를 이번엔 레옹에게 맡겼다. 에마는 결국 레옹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 그녀는 로돌프가 그랬던 것처럼 능숙한 핑계로 그와 만날 구실을 만들었고 돈을 들여 레옹과 만남을 이어갔다. 아무 말도 하지 말아요. 날 봐요. 당신 눈에서 너무도 달콤한 뭔가가 솟아나와 정말 기분이 좋아요. 또 로돌프가 그랬던 것처럼 레옹에게 집착하며 그의 사랑을 탐닉했다. 그렇게 늘어나는 연애 편지와 함께 그녀의 사치품과 빚, 거짓말도 늘어갔다. 그리고 그녀는 결국 파국을 맞았다. 국왕의 법률과 재판소의 이름으로 이십사 시간의 유예 기간 안에 총액 팔천 프랑을 지불할 것. 지금까지 쌓인 빚 때문에 샤를의 집과 모든 것들이 압류당하게 생긴 것이었다. 레옹, 나 좀 도와줘요. 애써봐요. 애써봐. 내가 많이 사랑해줄게. 하지만 레옹은 자신의 야망을 위해 또 그녀의 집착과 광기에 지쳐가던 중이었기에 에마를 떠났다. 로돌프, 삼천 프랑만 빌려주세요. 또 그토록 원망하고 저주했지만 수소문에서까지 찾아간 로돌프 역시 잔인하게 그녀를 버렸다. 결국 남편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다는 생각에 그녀는 음독자살을 시도한다.
왜 그랬어? 누가 당신한테 강요했어?
어쩔 수 없었어요, 여보.
당신은 행복하지 않았어? 하지만 난 할 수 있는 건 뭐든 다 했는데.
네, 그래요. 당신은 좋은 사람이에요. 결국 에마는 지독한 고통과 함께 이 지독한 세상을 떠났다.
프랑스의 작가 귀스타브 플로베르는 천팔백이십일 년 의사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 영향을 받아서인지 플로베르는 사실주의 문학의 대가로 불리게 될 여러 명작들을 써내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해드린 마담 보바리는 별다른 설명이 크게 필요하지 않은 그야말로 걸작의 반열에 오른 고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바리즘이라는 용어를 만들어낼 정도로 마담 보바리는 늘 다른 삶을 꿈꾸고 욕망하는, 그래서 고통받고 절망하는 인간의 본질적인 내면을 포착한 작품입니다. 어, 이 소설을 관통하는 하나의 문장을 꼽으라면 이 로돌프가 에마에게 건네는 어, 마담 보바리, 그건 당신의 이름이 아니잖아요. 다른 남자의 이름이지 라는 대사일 듯합니다.
어, 결혼이라는 굴레에 갇힌 채 남편과 아이와 같은 이름을 쓰면서 가정에서 아내이자 엄마의 역할을 부여받는 삶에 자신의 욕망과 감정이 틈입하는 일은 대체로 부정적인 것으로 여겨지게 마련입니다. 뭐 천팔백오십 년을 전후한 사회에서는 더욱 그러했을 것이고요. 어, 마담 보바리는 뭐 각기 다른 번역본도 여럿이 있고요. 또 최근까지도 영화화가 되고 있는 작품이기도 하니까 어, 이 작품을 시작으로 어, 작가의 세계에 한번 빠져보시는 것도 의미 있는 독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